모듈화와 함수, 함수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프로그램에서 최소로 실행할 수 있는 단위는 함수입니다. 그거는 뭐 객체지향 와서도 변하지 않습니다. C에서는 핵심이 함수였죠. 객체지향에서는 데이터가 중심이에요. 그래도 실행하는 기본 단위는 함수입니다. 데이터를 중심으로 함수로 호출한다는 측면에서 차이가 있지 여전히 최소 실행 단위는 함수예요. C에서는 함수 선언과 정의가 분리되어 있죠. 그래서 함수 선언을 한 다음에 나중에 정의를 해요. 그러니까 함수 선언은 그 몸체가 빠지고 함수가 어떤 모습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미리 선언해 놓는 거죠. 그래서 이 함수 선언하는 이유는 한 함수를 여러 파일에서 참조하기 위한 것이고 또 컴파일러에게 미리 함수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F가 있고 여기서 G가 있는데 G는 여기에 정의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F는 G가 뒤에 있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래서 G와 관련된 내용을 앞에다가 써주는, 선언만 해주는 그런 형태로 이제 C에서 해왔죠. 그래서 함수 선언과 함수 정의를 이제 하고 보통 함수 선언은 헤더 파일에다 하죠. 왜냐하면은 이 G라는 함수를 여기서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파일에서도 쓸 수 있으니까 함수 선언을 헤더 파일에 하고 헤더 파일을 여러 파일에 포함시켜서 여러 곳에서 이제 하나의 함수를 쓰죠. 그래서 함수 선언과 그것에 대응되는 함수 정의는 반환 타입, 인자 목록의 개수, 각 타입이 일치해야 됩니다. 근데 선언과 정의에서의 인자 이름은 상관없어요. 저기는 n이라고 쓰고 밑에는 x라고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진 않겠지만, 그래서 어떨 때에는 함수 선언할 때 인자를 빼기도 하죠. 그냥 g의 int 뭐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근데 이제 저거는 진짜 컴파일러한테 얘기하는 거고, int 여기다가 이름을 씀으로써 그 이름 자체가 어떤 함수 인자에 대한 정보를 주죠. 어떤 정보를 우리가 줘야 되는, 어떤 정수를 줘야 되는지 정보를 주기 때문에 의미 있는 이름을 쓰는 게 좋고요. 이제 앞에 const를 붙일 수가 있는데 const는 이 정의와 그 선언을 일치시킬 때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면 되겠고요. 그럼 함수를 왜 쓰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함수를 왜 써? 복잡성을 줄이기 위해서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만드는데 C를 프로그램 짜는데 함수 하나만 갖고 다 짜야 된다. 그럼 짜증나죠. 이게 너무 길었고 읽기도 불편하고 했던 내용을 또다시 또 작성을 해야 되겠고 여러 가지 힘듭니다. 그래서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는 복잡성을 줄여 문제를 해결을 쉽게 해줍니다. 그래서 보통 그거를 divide and conquer라고 하죠. 알고리즘에서도 복잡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 알고리즘의 여러 요소들을 나눠 가지고 해결한 다음에 그것들을 결합해서 최종 해결책을 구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의 프로그램을 여러 함수로 쪼개는 것도 divide and conquer 하는 방법입니다. 하나의 프로그램을 짤 때 하나의 함수로 짜기 어려우니까 그거를 여러 요소로 나눠서 각 요소를 이제 함수로 분리해서 짜죠. 그래서 요런 게 요게 이제 핵심이 되겠고, 이제 그렇게 함수로 우리가 어떤 요소들을 나누게 되면 얻어지는 이득들이 있어요. 코드 중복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요 코드를 여기서도 쓰고 저기서도 쓰고 저기서 쓰는데 중복하지 않고 함수를 정의해서 각 거기서는 뭐예요? 요 함수를 호출해서 쓰겠죠. 그래서 코드 중복을 줄일 수가 있고요. 특정 작업을 추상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수 이름을 통해 가지고 코드를 통해서 의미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G라는 이름을 통해서 여기서 하는 일이 전달되는 거죠. 이 F라는 함수를 읽을 때는 이 G를 여기서 실행하는구나. 그래서 G가 뭐냐 이런 걸 여기 가서 보는 게 아니라 이 이름만 보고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함수 이름을 통해서 가독성도 향상시킬 수 있고 얘를 유지한 상태에서 언제든지 이 내용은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추상화를 해준다. 그리고 재사용도 가능합니다. 재사용이 가능한 거는 G를 여기다 만들어 놓고 다음에 또 다른 프로그램 짤 때 그냥 G를 복사해 와가지고 또 쓸 수도 있죠. 그래서 함수를 갖다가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제 객체지향이 되면 함수 하나만 갖고 오는 게 아니라 클래스 전체를 갖고 와서 우리가 재사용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러면서 또 다르죠. 그래서 문법적으로 보면 이제 여기 함수는 int, int x. 요거는 C에서는 괜찮은데 C++부터는 이거를 에러를 주고 있습니다. 여기 일치가 안 되니까. 요거 예전에는 C에서는 초창기에는 빈 것은 내가 인자의 개수를 표시 안 한 걸로 돼요. 근데 이제 C++에서는 이게 없으면 여기에 void가 들어간 걸로 간주해가지고 인자가 없는 함수로 간주해요. 그래서 얘랑 얘는 일치 안 되니까 이건 당연히 에러가 나죠. 그래서 이제 C++부터는 함수 선언과 함수 정의가 정확하게 일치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C++에서는 그 인자의 기본값을 지정해 줄 수 있어요. 기본 인자로 해서 인자 목록에 기본 인자 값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F 함수는 정수를 하나 받는 건데 equal 2라니까 F를 이렇게 하나도 인자를 주지 않고 부르면은 이건 실제로 인자가 없는 거예요. 인자가 있는 겁니다. 하나 값이 1이라는 값이 전달된 거예요. 내가 1이 아닌 다른 값이 전달하고 싶으면 여기다 쓰면 되지. 3, 4 쓰시면 돼요. 근데 1을 보낼 때는 안 써도 되게끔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 기본 인자를 지정할 때는 뒤에 있는 것만 가능해요. 뒤에. 그러니까 뒤에 여기 보면은 뒤에는 기본 인자가 없는데 그 앞에는 있어. 그럼 안 돼요. 이거는 컴파일러가 이거를 하나 있을 때 구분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여기 넣고 equal 1은 돼. 그러면 F1을 부르면 첫 번째 거가 2가 되고 두 번째 인자는 1이 되겠죠. 그래서 뒤에 있는 건 돼요. 뒤에. 그래서 뭐 이것도 안 되죠. int x, int y, int z 하는데 얘만 1, 얘도 1하고 얘는 안 해. 그러면 안 돼요. 기본 인자 쓰려면은 뒤에서부터는 돼요. 그래서 x는 안 쓰고 y는 1. 이렇게 두 개까지는 되죠. 이렇게는 돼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뒤쪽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기본 인자로 표시할 수 있는데 한 번 인자를 지정하지 않고 나서 그 앞에 있는 거를 앞에 있는 거에 기본 인자를 지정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다 선언해 놨는데 다시 또 하는 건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물론 이 기본 인자는 기본적으로 어디다 쓰게 돼 있냐면 기본 인자 값은 선언할 때 우리가 쓰게 돼 있어요. 선언. 그래서 기본 인자를 명시하고 싶으면 어디다 해요? 정의할 때 하는 것이 아니라 선언할 때 한다. 근데 우리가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할 때에는 선언을 안 하고 정의만 해서 쓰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정의할 때 인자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선언도 하고 정의도 하면은 어디다만 해요? 선언에다가만 인자값을 쓴다. 기본 인자값을 있을 경우에. 그래서 이렇게 볼륨 구할 때 기본 값들로 다 1, 1 주고 하나가 생략이 되면 그거는 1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C++에서는 이것도 돼요. 나열하는데 하나는 그 이름을 안 써요. 인자의 이름을 뒤에 쪽 거를 안 쓰면은 얘는 해당 인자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놓냐? 항호 확장을 위해서 저렇게 선언해 놓고 우선은 앞에 두 개 것만 쓰면서 코딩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저거는 이렇게 쓸 일은 없는데 기능이 있으니까 잠깐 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함수가 몸체가 딱 정리돼 가지고 이제 실행되다가 언제 종료되냐? 마지막 문제를 실행하거나 return문이 실행됐을 때, 뭐 다 아는 얘기죠. 값을 반환 함수는 반드시 return문으로 끝나야 되겠죠. 반환 타입과 일치하는 타입의 값을 반환할 경우 자동 타입 변환이 시도되며 이것이 안 되면은 오류가 나겠죠. 이거는 return 1인데 정수죠. 반환 값이 뭐야? 더블이에요. 일치하지 않죠. 그러면 에러 나는 건 아니고 이 경우에는 그냥 1.0으로 바꿔서 자동 타입 변환이 되니까 정수에서 부동소수는 변환할 때 정보 손실이 일어나지 않죠. 거꾸로는 나지만. 그래서 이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1을 보내는데 여기 string, 여기는 안 된다는 거죠. 물론 string에 정수를 문자로 바꾸는 무슨 함수가 들어있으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예제에선 제가 이제 그런 게 없다고 보고 정수고 문자열이니까 정수를 자동적으로 문자열로 바꿔주는 그런 게 없으니까 컴파일러 못하니까 저거는 에러가 난다 라는 거고 이제 뭐 이렇게 실제로는 없어요. 실제 없어요, string에. 그래서 만약에 내가 string 요 문자열을 아니 정수를 string으로 바꾸고 싶으면 그 toString이라고 하는 그런 그 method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반환할 때 주소를 반환할 수도 있고 그거의 reference를 반환할 수도 있는데 지역 변수의 reference나 주소를 반환하면 안 되겠죠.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둘 다 에러는 안 나는데 컴파일 에러는 안 나는데 이거 잘못된 코드예요. 심각한 문제가 있는 코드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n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에 생겨요? F함수 공간에 생기고요. 그 공간은 F함수 호출했을 때 자동적으로 만들어졌다가 F함수가 종료되면 없어지는 공간이에요. 그 없어지는 공간에 주소를 주면 거기에 가면 엉뚱한 것이 있겠죠. n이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둘 다. Reference, 요게 주소 주는 거고 얘는 이제 여기가 reference 타입이니까 그러니까 reference 주겠다는 건데 이게 둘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 변수의 주소나 참조를 반환하는 거는 심각한 거예요. 근데 오류는 안 줍니다. C++에서는.
그 다음에 이것도 다 아시겠지만 그냥 복습하는 차원에서 설명을 드리면 함수 호출하는 과정을 한번 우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냐. 뭐 여기 보면 메인이 처음에 실행될 거고 main에서 F가 불러지죠. 그렇죠? 그렇게 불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 이런 어떤 함수가 불러졌을 때 함수를 위한 공간이, 메모리 공간이 생겨요. 그리고 그 공간이 생기는데 그 생기는 공간을 우리가 스택 메모리라 그래요. 스택 메모리. 왜 스택 메모리라고 하냐면은 스택이라는 거는 우리 프로그래밍에서 우리 컴퓨터 공학에서 많이 쓰는 자료 구조를 나타내요. 그래서 스택이라는 자료 구조는 뭐냐면은 동전 쌓기처럼 맨 위에만 추가할 수 있고 중간에서는 빼기 힘든 구조를 말해요. 그래서 스택은 항상 추가를 맨 위에, 빼는 것도 맨 위에서만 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우리가 스택 구조라고 그럽니다. 스택 구조. 그래서 메인이 불러지게 되면 여기에 제가 애니메이션 잠깐 만드는데 메인을 위한 요 공간이 메모리 생기는 거예요. 여기 스택에 생기고 이 공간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미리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미리 알 수 있어요. 메인 함수만 보면 지역 변수가 몇 개 필요한지 보면 얼마만큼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스택 공간들은 자동적으로 늘어났다 줄어드는데 컴파일러 시점부터 얼마만큼 공간이 필요하고 얼마만큼 공간을 다 쓰고 나서 반납해야 되는지가 자동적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n이에요. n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정수 하나만 필요한 공간에 공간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공간은 메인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근데 이제 main에서 main이 안 끝났는데 뭘 하고 있어요? F 함수를 부르고 있죠. 그럼 F 함수를 위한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위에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쌓인다고 보시면 돼요. 메모리 구조상 쌓이고 당연히 F 함수도 얼마만큼 공간이 필요한지 F 함수를 보면 나와 있어요. 얘는 좀 가려져 있는데 int 하나만 돼 있어요. 매개 변수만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매개 변수를 위한 공간이 생겨요. 그럼 이게 복사가 되고 뭐 이루어지겠죠. 그 다음에 이 F 함수가 끝나고 나서 반환이 되면 요 반환된 값을 n에다 복사를 하겠죠. 100에다가. 그럼 얘는 사라지는 거예요. 요 매개 변수 n은 자동적으로 만들어졌다가 자동적으로 사라집니다. 그래서 메인이 끝나고 나면 얘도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함수 실행하는 과정은 공간 확보를 해요. 근데 이 공간을 얼마만큼 확보하는지 안다 모른다? 알고 있습니다. 정해져 있어요. 고정돼 있고 함수마다 필요한 공간이 고정돼 있고요. 인자가 복사가 되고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코드가 종료되면 반환값이 있을 경우에는 반환값이 복사가 되고 나서 어떻게 돼요? 그 공간은 자동적으로 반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 변수나 매개 변수는 자동적으로 생겼다가 자동적으로 없어지는 그런 변수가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역 변수의 수명은 뭐랑 같다? 함수랑 같다라고 하죠. 그래서 지역 변수와 수명, 우리가 어떤 변수의 수명을 함수와 다르게 하려면 전역 변수를 쓰거나 동적 할당을 해야 됩니다. 동적 할당이 되면 아까 보여줬던 그런 공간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메모리에 생겨요. 그리고 그 메모리는 우리가 관리하는 거예요. 우리가 프로그래머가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함수에서 본인을 또 호출할 수 있어요. 그거를 우리가 재귀 호출이라 그러죠. Recursive. 그래서 함수 내에서 다시 해당 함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럼 부르고 또 오면 또 부르고 또 불러요. 그러면 이 불러지는 것이 거의 무한적으로 불러지기 때문에 무한 반복문을 우리가 만들듯이 재귀 호출도 어떻게 돼야 돼요? 무한 재귀가 안 이루어지도록 종료 조건을 잘 명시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factorial이라고 n factorial은 n부터 1까지 쫙 곱한 값을 계산한 게 n factorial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n factorial을 계산하는데 n factorial n 곱하기 n-1 factorial이 되거든요. 재귀적으로 정의가 되는 거죠. 그럼 n- 고르고 이렇게 그러면 이 불러질 때마다 이 불러지는 인자값이 어떻게 돼? 하나씩 감소를 하죠. 그럼 결국에는 n이 뭐가 되겠어요? 1이 되겠고 1이 되면 return 1 하니까 함수가 종료되죠. 그럼 쭉 갔다가 다시 거꾸로 오면서 쭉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수가 뭐 factorial 5 하면 4가 호출되고 3이 호출되고 2가 호출되고 1이 호출돼요. 안 끝난 상태로 1까지 온 거예요. 그럼 되돌아가면서 계산이 곱셈이 이루어져서 이제 5 factorial 값이 최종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재귀가 안 걸리게 잘 짜셔야 되겠고요. 보통 재귀 호출은 우리가 이렇게 짜는 것보단 반복문으로 짜는 게 속도는 어떻게 더 빠르겠어요? 성능은 밑에 게 더 좋다 그래요. 왜? 얘는 뭐가 많아요? 함수 호출이 많겠죠. 함수 호출이 많으면 아까 요 그 과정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복이 얘는 없죠. 그냥 factorial 부르면 그 한 함수에서 모든 걸 계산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간단한 거니까 그런데 비교적 우리가 재귀로 짜면 코드가 라인 수는 되게 짧아요. 근데 얘로 짜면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재귀 호출로 짜면은 되게 간결해지고요. 간결해지고 또 하나의 장점은 어떤 문제는 그 문제 자체가 재귀적인 문제예요. 문제 자체가. 어떤 큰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얘는 그것에 또 다른 작은 문제에 의해서 또 풀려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가 직관적인 것이 재귀적이기 때문에 재귀적으로 짜면 되게 편안한데 성능이 나쁘대. 그래서 걔를 이 반복문으로 짜야 되면은 너무 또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재귀적으로 짜는 거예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 재귀는 재귀 호출하는 개수가 뭐에 비례해요? N에 비례하죠. N이 오면 5번 호출된다. 뭐 4, 4번일 수 있는데 N에 비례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지만 성능은 별로 안 좋은 거예요. 뭐 factorial 1000 하면은 1000번 함수 호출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보통 재귀적으로 짜는 것도 안 좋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문제를 보고 재귀적으로 짜는 게 편할 때에는 재귀적으로도 쉽게 문제들을 짜야 되겠고요. 어떤 문제는 재귀적으로 안 짜면 너무 불편해. 네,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간단히 해봅시다. 아주 간단한 문제인데, 예, 요 함수를 재귀적으로 짜보세요, 지금. Sum of digit인데 x가 1, 2, 3이면 결과값은 6을 주는 거예요. 6. 6. 어? 6. X가 음수이면은 마이너스 x에 대해서 계산해요. 마이너스 12와 12는 모두 같은 값. 반복문을 이용해서도 작성하고 그 함수를 두 개 만들어 봐요. 재귀적으로 작성해 보세요. 그리고 한번 그 결과들을 비교해 보시고 아니면 먼저 어떤 게 편한지에 따라서 먼저 재귀적으로 작성하고 그 다음에 반복적으로 작성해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한번 작성을 해 보세요. 이거 못 짜시면 안 돼요. 이 정도는 충분히 짜셔야 되겠고. 조교 선생님은, 아, 우리 조교가 바뀌었는데 소개를 안 했네. 이따 하고, <laughs> 내 독학이야. 근데 지금은 실습할 거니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혹시 잘 못하는 사람 있으면 능동적으로 좀 봐주세요. 손 안 들어도.
혹시 다 한 사람 있으면 다 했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34분이니까, 이 부분은 녹화를 끄자.